안녕하십니까, 조재팔입니다. 오늘은 서산 물건 하나 보겠습니다. 서산 4개 2021 타경 5169 충남 서산시 성림동 676의 4번지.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되고 토지만 나왔습니다. 토지 64.13평, 건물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입찰 후에 제시의 건물의 감정금액은 3,250만원, 그리고 창고 270만원. 요건 경매에서 제외됐습니다. 토지의 감정금액은 1억 8,740만 8천원. 현재 최저가는 감정금액 대비 9,186만원입니다. 사진을 잠깐 보면 집은 멀쩡합니다. 내리끼리한 페인트 칠을 해서 보기 아주 좋습니다. 지붕 슬라브 쪽도 누리끼리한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아마도 집주인이 누리끼리한 색깔을 좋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현재 소유자 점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유자는 채무자의 부, 채무자는 아들이란 얘기죠. 요 유땡땡 씨가 아버지고 채무자는 아들이다. 등기부 등본 잠깐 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을 보면 유땡땡 씨는 43년생입니다. 채무자는 같은 유땡땡 씨, 서울시 강남구에 살고 있습니다. 아마 이분이 아들로 추정됩니다. 여기 채무자의 부, 유땡땡 씨가 채무자의 부라고 하니 뭐 채무자는 아들이겠죠. 자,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통밥을 한번 잠깐 굴려보면 요 등기부 등본을 보면 1995년 매매로 취득을 했죠. 만약 이때 미등기 건물을 토지와 함께 매수했다. 그리고 저당권 실행으로 토지의 소유자가 바뀐다. 이렇게 되면 법정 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재 기록만으로는 판단할 수가 없죠. 95년도 11월 21일 토지만 취득하고 그 이후에 이 건물을 지었다. 그리고 2021년 설정을 했다. 이렇게 해서 토지의 소유자가 바뀔 경우에는 법정 지상권이 성립합니다. 저당권 설정 이전부터 건물이 있었고 그 건물의 소유자와 토지의 소유자가 동일하다. 이렇게 되면 법정지상권은 성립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때 95년도에 이 토지를 취득할 때 요 지상의 건물도 같이 취득했다. 만약 미등기 건물이겠죠? 미등기 건물을 토지와 함께 취득했다. 미등기 건물을 토지와 함께 매수했다. 95년도에. 그렇다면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든 성립하지 않든 지금 현재 토지의 감정금액은 1억 8,740만 8천원, 현재 최저가는 감정금액 대비 49%, 9,186만원입니다. 성립하든 성립 안 하든 이 정도 금액이면 괜찮습니다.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는 아리까리하다. 그러면 지료는 청구할 수 있죠. 내가 만약 낙찰받았다. 내 토지를 건물의 소유자가 내 토지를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 건물의 소유자를 상대로 지료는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요즘 지료에 대한 서로 합의가 되지 않으면 법원에서는 감정평가를 하라 그러죠. 통상 한 4% 나옵니다. 연 4%. 과거에는 2.5, 3% 이렇게 나오다가 요즘은 연 한 4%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억 8,740만 곱하기 연 4% 하면 연 749만 6천원 나누기 12 하면 월 62만 4천여 원이 됩니다. 현재 최저가 9,186만원 그리고 매월 62만 4천원이다. 괜찮은 수익률이죠?
자, 이런 물건은 너무 무리한 금액을 쓰면 안 됩니다. 이런 거를 비싸게 낙찰받아서 매월 62만원, 이건 영향가가 없죠. 좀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좀 저렴하게 낙찰받아야 뭐 계산이 좀 나온다. 또 그리고 이 물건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버지 소유 토지와 건물을 아드님이 저당을 잡아서 이렇게 경매에 들어갔죠. 이런 물건은 아들이 처리를 해야 합니다. 낙찰받아서 아버지 다시 드려야 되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낙찰을 받았다. 조금 차비와 경비 좀 붙여서 넘겨주는 것도 괜찮죠? 뭐 이걸로 팔자에 고치겠습니까? 좀 저렴하게 낙찰받아서 적당히 해서 뭐 넘겨주는 경매. 물론 이 소유자가 뭐 법대로 해라. 그러면 법대로 하면 되죠. <laughs> 그럼 법대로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 확인하고, 그리고 건물 철거와 부당이득금 반환, 이렇게 소를 제기하면 됩니다. 최악의 경우 건물을 철거했다. 철거까지는 안 가죠. 철거를 했다. 땅으로 팔아먹는다 해도 감정금액이 1억 8,740만 원이다. 손해볼 일은 없다. 물론 이 땅이 1억 8,740만 원에 매매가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실제 매매가 잘 되면 벌써 팔렸겠죠. 그러나 길게 본다면 또 9,100만 원 언저리라면 손해볼 일은 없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토지에 투자했다 생각하고 좀 길게 보면서 그 사이 채무자나 소유자가 매수할 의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뭐 적당히 해서 넘겨주고 종결하는 것이 뭐 바람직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물건을 이렇게 보면 좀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채권의 질도 양호하죠? 저당권 설정, 그리고 경매 깔끔하지 않습니까? 보통 뭐 가압류, 뭐 신용카드에서 가압류, 건강보험에서 가압류, 뭐 여기 가압류, 저기 가압류, 그런 경우는 갈 때까지 간 경우가 많죠. 그러나 이렇게 깔끔하게 저당권만 있는 물건들 있죠. 이런 물건들은 건물주나 채무자 입장에서 다시 되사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무슨 근거냐고요? 통밥입니다. 통밥. 통밥도 과학입니다. 자, 답사를 해보시고 뭐 괜찮다 싶으면 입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좋아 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기 바랍니다.